세대 차이가 느껴진다거나.
라떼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.
아, 짠! 안녕하세요. 취업 라떼토크 엠씨를 맡은 김민정입니다. 저희 대망의 첫 회인데 오늘은 어떤 게스트분이 오시나요?
그 전에 라떼 토크니까 반말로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오늘은 어떤 게스트분이 오시나?
오늘 오는 현직자의 직무를 맞춰봐. 이 부서는 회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.
비서진?
땡. 회사 실적과 거의 직결된 부서라고 할 수 있어.
마케팅 영업. 맞지? <laughs> 왕! 어, 안녕.
어, 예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. 어, 안녕. 앉아, 앉아.
아, 뭐,
앉아, 앉아. 좀 당황스러울 수 있겠지만 여긴 라떼룸이라서 오면은 반말을 해야 되거든.
어, 동생 같긴 한데 친구, 친구처럼, 어, 친구처럼 하면 되겠네.
친구처럼.
어.
아, 이 안에선 다 친구야, 원래.
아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<laughs> 어떤 부서에서 어떤 일을 정확하게 담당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.
KT&G 다니고 있는 김승태라고 하고 기획 관련된 업무를 지금 하고 있어.
그러면 라떼 토크니까 우리 라떼 같이 한잔하면서 안 돌리고 맛있게.
어,
본격적으로 우리 라떼 토크를 한번 시작해볼게. 호텔 경영학과를 나왔다고 하더라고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호텔 경영학과만의 뭐 특징이라던가 뭐 특성 같은 게 따로 있었을까?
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던 거는 카지노 이런 것들이 또 호텔이면 연관이 되다 보니까 게임 잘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물어.
오, 약간 외국어 잘하냐는 말 많이 들었을 것 같아.
아, 외국어도 좀 있지.
그지?
어, 외국어도 좀 있고.
그러면 지금 대학생들하고 세대 차이가 느껴진다거나 그런 게 있을까?
나는 이제 싸이월드 세대인데, 그렇지, 도토리 줍는 세대였는데 지금 친구들은 또 인스타 하면서 실시간으로 내용들을 많이 확인하려고 하고 그만큼 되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게 라떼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.
도토리 주웠구나, 열심히. 아, <laughs> 그러면 대학 시절에 보통 스펙은 어떤 방식으로 주로 쌓았어?
음. 특별하게 보이려고 레크레이션 관련된 자격증을 좀 취득하려고 했어. 면접을 보거나 자소서를 쓸 때 아무런 사실 없이 어필을 하기에는 좀 너무 힘이 떨어지니까 어, 그래서 이런 자격증을 좀 취득해 보려고 음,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 좀 필사의 무기를 음, 갖췄던 기억이 있어.
아, 그지, 그지. 오, 어, 좋다. 오, 머리를 되게 잘 썼는데? 준비한 자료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자료를 준비했는지 한번 봐볼게. 비흡연자로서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?
준비했던 거 기억해보면 흡연하는 친구들이나 주변에 아는 지인들을 서칭을 해봤고 질문도 해보니까 구매를 할 때 본인이 원하는 게 딱 정해져 있더라고. 그럼 그게 결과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틀에 박힌 사고를 건드려 줄 수 있을 것 같다, 비흡연자로서. 그래서 좀 개방적으로 사고를 할 수 있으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정말 많은 취준 방법을 시도해봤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절대 하지 마라 같은 것도 있을까?
나는 면접 때 그냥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떨어지지도 않고 그런 포지션을 면접 때 항상 취하려고 조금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.
그러면 이거는 진짜 취준에서 이것만은 강추다 하는 자세 같은 게 있을까?
재직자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.
음,
우리가 보통 경영학에서 씨알엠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써. 고객 관리를 한다라는 맥락인데 우리 회사에서는 그거를 피알엠이라고 표현을 해.
음, 음, 그치, 그치.
뭐 회사의 어떤 방향성도 담겨져 있을 뿐더러 회사에서 자주 쓰는 표현인 거잖아. 일단은 그런 게 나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고 내 포지셔닝을 어떻게 할까를 항상 고민을 했었거든. 내 스스로가 가장 똑똑한 바보였었어. 신입사원한테 바라는 점이 뭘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어필을 해서 포지셔닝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.
혹시 취준하면서 조금 힘들었거나 좌절을 해본 경험은 아예 없어?
에피소드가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일 차 면접을 보는데 나를 면접봤던 분이 갑자기 날 부르는 거야, 따로. 이 차 면접 올라가면 안경에 꼭 알 끼고 오라고. 바로 어머니한테 연락을 했지.
응, 응, 응.
어, 이 회사도 일단 합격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대차게 떨어졌더라고.
그 면접관 얼굴 계속 생각나면서 나 너무 막 이가 갈렸을 것 같아.
아, 사실 면접관 얼굴은 지금도 생각이 나긴 해. 어,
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취준생인 자기 자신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?
어, 더 자라. 좀 더 이렇게 여유 있게 지내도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어, 해주고 싶을 것 같아.
맞아. 취준생들한테 다 해당되는 말이야. 이런 말을 꼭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치. 음.
영업기획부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?
주로 하는 이제 업무는 실적을 관리하고 전망도 하고 목표 수립도 하고 소비자 접점에서 활동을 하는 거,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안 걸쳐져 있는 게 없더라고. 그러니까 다 가는 기관들이 메인으로 있지만 우리의 의견을 구하거나 어쨌든 우리의 모습이 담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되게 바운더리가 넓다.
약간 나하고 승태하고 직장에서 자주 쓰는 말이 좀 다를 것 같아. 어떤 말을 자주 쓰는 것 같아?
내가 모르는 경우들도 사실 많을 거잖아.
응, 응.
확인하겠습니다라는 말을 사실 요즘 엄청 많이 해.
음, 신입 때는 어떤 말을 자주 했어?
<laughs> 죄송합니다 많이 했던 것 같은데?
그지?
어, 음,
죄송합니다랑 아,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약간 이런 말?
어, 어, 그치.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.
우리 라떼룸의 전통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하고 갈까?
음, 어, 그 전통이 있구나.
어, 폴라로이드 한번 찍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.
어,
사진을 두 장 찍어갖고 한 장은 승태가 가져가고 한 장은 내가 라떼룸에 전시해 놓으면 딱일 것 같아.
네. 어, 괜찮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안녕.
KT&G 사랑해요.
네, 저도 사랑해요.
<laughs>